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키니 여신이자 패션계의 거장, 인스타그램의 유명 인사인 Heloise Hut의 눈부신 세계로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이 스타일 다이너마이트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헬로이즈의 연대기를 풀어보세요. 상상해보세요. 이천십칠 년 헬로이즈가 인스타그램에 합류한 것이 아니라 정복한 해입니다. 현재 헬로이즈는 무려 오십오만 명에 달하는 팔로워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팬층이 아니라 헬로이즈의 열광적인 팬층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순한 인스타스타가 아닙니다. 헬로이즈는 평범한 모델이 아니라 스카우트 모델의 거물급 인사들이 계약한 진짜 모델입니다. 단순한 포즈가 아니라 런웨이의 혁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트렌드와 도전의 가상 캐서크인 틱톡을 만나보세요. 헬로이즈의 틱톡 핸들인 Heloise Hut은 트렌디하고 도전적이며 죽도록 멋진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헬로이즈의 열광적인 열차에 탑승하지 않았다면 패션 축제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심장부에서 태어나고 자란 Heloise Hut은 이천일 년 구월 이십오일 스물한 살의 나이로 화려하게 등장했습니다. 하루 종일 천칭자리 분위기를 풍기며 영성에 관해서는 기독교적 사랑에 빠져 있습니다. 이제 비즈니스, 즉 비키니 사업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헬로이즈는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산로렌조 비키니와 노헤아 요기니 같은 비키니 브랜드의 얼굴입니다. 단순히 비키니를 입는 것이 아니라 비키니의 우수성에 대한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 이제 대박 질문인 대박을 터뜨려 보겠습니다. Heloise Hut의 순자산은 사십오만 달러에서 백만 달러로 치솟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인터넷 기록을 깬 것이 아니라 백만장자 클럽에 가입한 것입니다. 모델 활동, 브랜드 콜라보레이션 등 그녀는 현금 흐름의 여왕입니다. 입이 떡 벌어지는 라이프 스타일이 없는 패션 아이콘이 어디 있을까요? 헬로이즈는 오 피트 칠 인치의 키와 오십칠 킬로그램의 몸무게, 완벽을 외치는 곡선으로 꿈을 실현하고 있으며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살아있는 예술 작품입니다. 여기까지 비키니의 선구자이자 런웨이의 거장이자 인스타그램을 빛낸 Heloise Hut의 특별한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